최근에는 미스트3 대회에서 가수 진해성과 젊은 참가자 비 사이에 특별한 유대가 형성되고 있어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비는 재능 있고 유망한 젊은 참가자임에도 불구하고 자주 진해성의 라이브 공연을 시청하며 영감을 받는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는 비가 진해성을 첫 번째 멘토로 여기고 있음을 의미하며 독특하고 깊은 유대를 형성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관계는 미스트3과 같은 치열한 대회에서의 전형적인 선생님 학생 동정을 넘어섭니다. 진해성은 예술적인 지도뿐만 아니라 금전적인 지원을 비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텝에 따르면 비는 늦은 밤까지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며 미스트3의 1대1 대결 부분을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피로 상태에 이르렀고 몸이 지친 상태입니다. 따뜻한 일이 벌어지자 진해성이 비의 힘든 순간에 그녀를 방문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친절과 지원의 행동은 비와 그녀의 부모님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진해성의 따뜻한 관심과 너그러움에 극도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사실 비의 부모님은 자녀의 건강에 충분한 관심을 기울이지 못한 것을 자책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들은 자녀의 건강을 돌보는 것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비의 회복 후 진해성은 그녀에게 귀중한 조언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는 그녀의 목과 목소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늦은 밤까지의 연습을 피하고 휴식을 우선시하는 것을 조언했습니다. 진해성의 진정성 있는 관심에 감사하는 비는 앞으로 자신의 건강을 더 잘 챙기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녀는 영웅으로부터 받은 관심과 공유한 경험에 대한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진해성과 비의 관계는 예술적인 지식의 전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풍부한 경험을 가진 두 젊은 재능 사이의 공유와 지원의 진정한 예입니다. 그들의 유대는 멘토십의 힘과 젊은 예술가의 여정에 미치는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관계의 깊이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주목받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선생님과 학생 사이의 진정한 애정뿐만 아니라 이 유명한 가수의 동정적인 정신과 인도적인 성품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금전적인 지원을 제공하는 것 외에도 비에게 상당한 감정적인 지지자 역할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는 젊은 참가자로서 그녀가 직면하는 어려움을 이해하고 지도와 격려를 제공합니다.